이강인의 몰락은 대한축구연맹의 손흥민 살해 음모의 일환이었다. 한 축구 매체가 폭로한 대로 홍명보 대표팀 감독의 불법 기용은 대한축구협회의 음모였다. 손흥민 살해 논란이 점점 확산되고 있다. 무슨 말인지 모르는 팬들도 있고 손흥민을 살려야 한국 축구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도 사실인데도 그들 쪽으로 기울고 있다. 그는 이 발언에는 전혀 맥락이 없다고 말했다. 일부 전문가들은 홍명보 감독 부임이 이강인 하극상 사례와 유사한 전개를 보이고 있다고 보고 있다. 대한축구연맹이 손흥민을 죽이려는 터무니없는 음모를 꾸미고 있어 팬들의 걱정이 더욱 커지고 있다. 스포츠계가 홍명 감독 영입과 관련해 비리를 면밀히 조사할 예정이다. 대한축구협회 보보가 온 나라를 화나게 하고 있고 대한축구협회가 온 나라를 화나게 하고 있다. 대한축산협회는 언론에 공식 보도자료를 내어 상임위원장은 사임할 의사가 없다고 밝혔다. 홍명보 임명이 철회되자 문화체육관광부는 대한축산협회 내부 감사를 실시했고 신문선 명지대 교수가 홍명보를 임명했다. 보좌관 선임은 전면 보장되며 이사 추천권은 기술위원회와 역량강화위원회 등 두 부서 간 협의를 거쳐야 한다. 3명의 후보자가 선정되면 이사회에 임명됩니다. 이사회는 그중 하나를 조합 내부 규정으로 정했지만 홍명보는 아무런 절차도 밟지 않아 무효라고 밝혔다. 한국 축구에서 구식축구 7위회는 구단주 그 이상이며 리그 내 모든 구단의 수입을 합산해도 손흥민의 연봉은 흥민, 이강인, 김민재다. 절반 미만입니다. 대한축구연맹은 어떠한 마케팅 활동도 하지 않으며 국가대표팀 후원과 국가대표 경기 입장료에만 관심이 있다고 밝혔다. 과거도 중요합니다. 스타 선수 육성으로 한국 축구를 되살려야 하는데 대한축구협회가 나서서 상황을 확대하고 언론에 알리는 것이 과감한 조치라고 재빨리 주장해야 한다. 그는 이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라고 비판하며 세계 어느 나라도 이런 식으로 행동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이 발언에 대해 일부 팬들은 선수들을 옹호하고 한국 축구를 일반적인 생각으로 지지하는 경우가 많다. 역사상 한 번도 등장하지 않은 황금 세대를 키워 축구를 발전시키려 하지만 대한축산협회는 그렇게 평범한 회사가 아니다. 먹고 마시는 것밖에 생각하지 않는 악하고 쓰레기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 증거는 국내 A급 축구팀이다. 이 전문가는 자신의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강인의 몰락이 사실상 축구협회의 손흥민 살해 의도에서 비롯됐다고 폭로해 여론이 들끓었다. 그는 축구 이익이 손흥민을 위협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 그는 카타르 월드컵 당시 손흥민 개인 코치인 안덕수 감독이 자신의 SNS에 비밀번호 2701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대표팀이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밝혔을 때 느꼈다고 말했다. 물리치료 세션은 혼란스러웠고 이후 잉글랜드 축구연맹은 손흥민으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다. 그는 너무 충격적이고 충격적이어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하지 않겠다고 말했을 뿐만 아니라 손흥민에게 경솔한 행동이나 암시를 하지 말라고 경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클렌즈 1에서는 손흥민이 1위를 차지했고 축구협회는 계속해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대표팀 경기 이후 손흥민의 영향력이 무력화되자 추축국 관계자와 관계자들은 크게 분노했다. 아시안컵 4강에서 탈락하면서 세계 최고의 선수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았다. 마음의 가시였던 손흥민을 묻어줬다고 설명했다. 동시에 이강인은 비난의 물결을 피하기 위해 별 생각 없이 손흥민의 이력을 알게 됐다고 언론에 밝혔다. 그러나 이 상황은 축이 계산하고 예상한 것과는 전혀 다르다. 다른 방향에서는 딜레마에 직면해 더 많은 비판을 받고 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임명이 그토록 신뢰받는 이유는 손흥민의 이력에 대한 이강인의 이해가 그 입장에 있는 내부자들이 모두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이는 결코 알 수 없는 사실이며 이를 언론에 유출한 것은 대한축산협회의 고의적 유출로 봐야 한다. 대한축산협회가 짧은 시간 안에 이를 공식적으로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클린 대표팀 감독도 일어서서 손흥민을 잡자마자 이강인이 우승을 차지했다고 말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다며 손흥민이 대표팀을 이끌 수 없다는 사실을 밝혔다. 예. 하지만 이번 공개는 그들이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눈 정화가 여론이 나아가는 방향인데 여론은 이강인이 감히 손흥민 선배에게 맞서는 경향이 있다. 최선을 다했는데도 이강인 같은 선수들이 따라오지 못하고 클린스맨이 관리와 감독을 제대로 하지 못해 쓰레기로 여겨졌던 정몽규 같은 코치를 기용했고 결국 정몽규 같은 코치를 기용했다. 규는 온갖 비난의 물결에 휩싸였다. 다른 축구계 관계자들은 이강인의 사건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다며 축구 경기가 끝난 후 라커룸에서 일어난 일을 모두에게 말하면 똑같이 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한국의 유명한 축구 선수 중 한 명이다. 그들은 생존할 수 없는 수십 명의 플레이어가 있을 것이며 생존을 위해 이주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무 성과도 없었고 클린트가 결국 해고되자 대한축구협회 고위 인사들은 점점 손흥민을 통제하려 했다. 그는 이 문제를 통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며 제안된 대안은 다음과 같다고 말했다. 홍명보 감독은 취임 당시 국가대표팀 참여의 결속력과 팀 구성 능력이 가장 큰 이유임을 분명히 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문맥, 그리고 개편한다면 손흥민이 될 것이다. 그들은 홍명보가 그 계획을 아주 잘 수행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선수 선발에 있어 국가대표 선수들을 조작하려는 추축국의 계획에 대한 정답이라고 생각했다. 그들은 후원자가 돈을 벌고 요리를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게임을 하고 싶어 합니다. 많은 축구팬들은 설명을 듣고 이강인의 경기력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라크로망 구단과 코칭 스태프는 그를 질책했다.
그들은 이강인을 팀의 선수로 만들기 위해 제대로 훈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심지어 그의 가족 앞에서조차 그를 조종하고 모욕했습니다. 당시 대한축산협회의 행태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온갖 비난을 받게 됐는데 설명을 들으니 왜 퍼즐 같았는지 알 것 같다. 마지막으로 이강인가 국가대표로서 이렇게 말했다. 아니, 아직도 많은 축구팬들은 대한민국의 자존심 손흥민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 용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가 국가대표팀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다면 그렇습니다. 그가 최선을 다하고 겸손한 모습을 보인다면 많은 축구팬들은 다시 이강인을 받아들일 것이다. 대한축구연맹의 음모는 피해를 주려는 의도로 쓴 글이라 관련자들에게 억울할 수도 있지만 많은 분들의 큰 공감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이를 장점으로 여기며 계속해서 좋은 플레이를 펼칠 수 있도록 격려하는 데 주저하지 않는다. 구독과 좋아요, 긍정적인 댓글은 제작에 대한 열정을 더욱 불태워줍니다.